오늘은 아이들과 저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방학이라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참 많았는데요.
딤섬, shrimp 이거 어때? 이거 하나.
이거 clam이야.
야, clam이 뭐야?
조개.
으,
너무 웃겨. 아.
목소리가 너무 이상해.
음. 목소리가 이상해?
개학이 얼마 안 남아서 학용품 사러 문구점에 왔습니다. 스테이플스는 온타리오에서 가장 큰 문구 체인점인데요. 한국보다 많이 비싸고 문구의 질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문구는 가능하면 한국에서 많이 사오세요.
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짜리 없나? 이건 여덟 개, 다섯 개.
여섯 개짜리가.
아, 다 사도 돼.
어, 다는 저기 있어.
난 집에 있는?
집에 있대.
좀 더 이거? 얘 집에 있는.
얼마 산 것 같지도 않은데 계산할 때 보면 매번 깜짝 놀랍니다.
야, 크레딧? 여기? 엄마 진짜 오랜만에 왔어. 한 몇 년 됐어.
위층에 명품 같은 거
아, 위층에 명품 매장이야? 케이트 스페이스. 뭐라고? 아, 손흥민이네, 진짜?
가방
가방 모델인가 보다. 어, 저기 엄청 크네, 매장.
친구가 비디오 좋으면 그 연어 나와가지고 거기 줄 여기까지 있어.
응. 아, 오픈하는 날?
아이들 옷 사러 유니클로에 왔는데요. 오타와의 유니클로가 얼마 전에 개장했어요. 아무래도 제 체형에 잘 맞아서 여기 옷 선호하는 편인데요. 저는 가디건이나 체크무늬, 줄무늬 이런 옷들 좋아합니다. 기본 티들도 보들보들 참 좋더라고요. 사고 싶은 거 정말 많았지만 음, 아이들이 많이 사는 바람에 전 다음 기회에. 그래도 큰아이는 자기가 돈을 벌기 때문에 자기 돈으로 사입고 작은 아이 것만 사줬어요. 집에 오는 길에 아이들 좋아하는 푸틴 먹으러 갔어요. 만드는 거 보면 사실 별거 없는데 고칼로리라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죠? 사워크림도 쫙쫙 뿌려줍니다.
이거가 뭐야?
야, 야, 알코.
치즈 베이컨이지?
어, 엄마도 먹을까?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우리가 똑같아.
똑같아.
어?
똑같아.
똑같은 맛이야?
어.
방학 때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심해하는 아이들이랑 baking, cooking class를 많이 했어요. 바나나 푸딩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 여기 납작한?
음, 안 어렵지?
이건 생각보다 굉장히 쉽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하기 참 좋은 베이킹입니다. 만드는 것보다 배로 들어가는 게 더 많은 아이들.
먹으면 모자라지 않을까?
이런 아, 싫어.
아이들하고 이렇게 지낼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 시간이 참 귀합니다.
아니 뭐 젤라틴 넣으세요?
음, 그 커스터드.
이제 큰아이는 내년, 작은 아이는 삼 년 후면 집을 떠나게 돼요.
에다가 하고 있어 이따가
그럼 굳어요.
그래서 매 순간, 음, 사랑을 듬뿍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은 치킨을 시켰는데요.
조졌어요.
엄청 큰데?
아, 이런 것도 한 번씩 이제 먹어줘야 돼. 오늘 오랜만에 쿠폰이 와가지고. 이게 그 유명한 한국에서 말하는 치맥이다. 확실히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맛있네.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더 맛있다고.
뭐가? 치킨?
응, 크리스피한 게 이런 것들은 좀 오래, 좀, 좀 된 거거든. 바로 나온 게 아니고.
개학이 되고 더 바빠진 둘째 아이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십 학년이 된 우리 집 둘째는 개학이 되어도 클럽에서 하는 축구는 계속하고요.
Oh my. 들어가면 싸움 나겠는데? Yes. 아!
학교 축구 클럽에도 가입해서 오후에 경기가 있고요. 연습은 아침 일찍 학교 시작하기 전에 하고 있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많은 액티비티들 놓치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하고 배드민턴 치러도 가끔 가는데요. 친구들이 다 배드민턴 클럽팀 소속이라서 저희 아이가 제일 못해요. 그래도 친구들하고 노는 게 진짜 진짜 재밌었대요. 피아노 좋아하는 작은 아이랑 공연도 보러 왔습니다. 오타와에 조성진이 와서 아이와 저 둘이 공연 보러 왔습니다.
어, 곡은 모르는데 근데 composer는 알아.
응. 어. 엄마가 네가 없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너무 쓸쓸했어. 집에 가고 싶었어.
이게 안 재밌어? 재미없어?
엄마? 엄마는 피아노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첫 번째 곡이 되게 좋았어. 아, 나중에 집에 와서 한번 들어봐.
아, 이거?
응, 응, 응. 되게 좋더라.
앵콜곡을 두 곡이나 연주해준 조성진. 한국인이라는 게 참 자랑스러운 그런 순간이죠. 아이가 크니까 이런 데이트도 가능하고 전 참 좋더라고요.
네, <laughs> 맞죠, 맞죠.
어, 어. <laughs> 애들은 티켓이 전부 다 이십 불이야.
어른들은
어른들은 이제 자리에 따라 다르지.
새학기라 학교에 행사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학교 도서관인데요. 오픈하우스랑 입시 설명회 같은 게 있어서 학교에 오게 됐습니다. 아이들이 이곳에서 음, 공부하면서 배우면서 그렇게 지내겠구나 싶었어요. 이날은 아이 경기가 있어서 다른 학교로 갔어요.
저기 보니까 속도 카메라가 있더라고요. 찍혔을까봐 살짝 걱정이 되네요. Speed limit이 음, 사십인지 오십인지 모르겠네. 사십인 것 같은데 학교 앞에 스피드가 얼마인지 오십인지. 이렇게 스피드 카메라.
운전하는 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지 합니다. 이제는 우리 집 첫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첫째가 십이 학년이 되었어요. 공부도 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배구도 해야 되고 카댓도 하고 굉장히 바쁜 십이 학년을 보내고 있는 첫째.
주스. 잘했어?
저 경기 거의 못 뛰었어요. 선발하긴 했는데 근데 다른 애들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세트 하나밖에 못 했어요.
어. 어. 돌아가면서 해야 돼서 그랬어?
네.
이거, 이거 먹어. 쉐이크.
삼 대 영으로 졌어요.
반대적으로 줬어?
고삼이 공부하는 시간보다 다른 액티비티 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한국 입시를 겪은 저는 이래도 되나 싶어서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하거든요. 그치만 아이를 믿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시간 잘 조절하면서 스스로 잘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믿음. 저희 집은 둘째는 타고난 재능이 많은 편이고요. 첫째는 재능은 음, 그닥 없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희 아이들을 보면서 음, 재능보다는 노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 많이 하게 됩니다.
Oh, but like I'm quite occupied.
몇 명이야? 맞네? 너도 가입해.
싫어, 싫어.
가가지고. 왜?
하기 싫었어.
이번에는 남편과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 집에 아마존에서 택배가 자주 오는 편인데요. 왜 꼭 제가 주문한 건 남편하고 둘이 있는 날 오는 걸까요?
이거 또 뭐 산 거야? 아, 이거 또 뭐 산 거야?
야, 아마존에서 네가 더 많이 날라는데.
이거 뭐야?
이거 병, 유리병.
누가?
이거 아들, 남편.
아, 내 것도 있는 거야?
그럼 아침에 일하러 갈 때 쉐이크 한 잔씩 딱 마시고 가면 되잖아.
오케이.
이렇게 미리 갈아서 해놓으려고.
아, 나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안 먹을 거지?
아, 일단 먹을게.
<laughs> 먹기만 해봐. 아보카도랑 바나나랑 뭐 베리 종류 이렇게 하고 딱 갈아서 놓으면 먹기 좋잖아.
가족들을 위해서 산 건데 왠지 억울한 기분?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 주면 참 좋아합니다. 어느 날은 남편이 부탁해서 선물을 포장해줬어요.
그래.
이거 박스 포장한 거 어디서 배웠대?
아, 그냥 해줘.
그래?
됐다. 이거 챙겨가.
이렇게 준비해주면 본인은 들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이들이 바쁘다 보니까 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엄마, 엄마, 그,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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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야, 야, 야.
이게 뭐고 이거?
이런 대환장 파티마저 재밌는 남편과 둘.
나 흔들지도 않았거든?
그래. 어. 이게 뭔 일이래.
아무래도 둘이 동갑이라서 이제는 친구 같고 동지 같고 그렇습니다.
남편이 만들어준
아,
두부김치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내가 만드니까 별 맛이 없네.
그래.
부인이 만든 게 맛있네.
두부김치의 정동주라니. 덜 뻑뻑하.
덜 뽑혔어?
응.
집에 초록 식물들이 많은 게 참 좋더라고요. 친한 언니가 몬스테라를 나눠줘서 오늘은 화분에 심어보기로 해요. 남편 있을 때 같이 해도 될 텐데 저는 왠지 남편 없을 때 혼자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어, 허리야.
화분이 너무 무거워서 그대로 뒀더니 남편이 덜어다 줬습니다. 저희 부부는 서로 잘하는 건 각자 잘하는 사람이 하자라는 주의라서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Cumberland Heritage Village Museum.
날씨 좋은 날 남편이랑 둘이 데이트를 나왔는데요.
교회야?
아이들이 크니까 너무 바빠져서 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왜건.
앞으로 이런 시간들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와, 완전 가을이다. 와, 가을, 가을. 이게 커뮤니티인가? 컴버랜드 커뮤니티 자체?
이 동네 마을이지 않았을까?
날씨가 좋으니 기분도 좋고 사랑도 몽글몽글 솟아오르는 그런 날이었어요.
와, 소나무. 소나무 향이 너무 좋다.
음, 솔방울이 있다.
아이들이 없는 생활에 익숙해져야 할 시기가 곧 저에게도 다가오는데요. 그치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런 거 볼 때마다 아이들 생각이 먼저 납니다.
음, 아, 너무 귀엽다.
큰아이가 울다가도 토마스와 친구들 보여주면 뚝 그쳤거든요. 기차를 보니까 큰아이 생각이 더 많이 나고요.
오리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게, 음, 물 먹으러 가네. 음, 귀여워. 돼지다. Oh my god. 돼지.
같이 왔으면 진짜 좋아했겠다 싶은 생각이었습니다.
꿀꿀꿀. 오, 터키. 음, 깜짝아.
어릴 때 아이들이 소방차를 너무 좋아해서 소방서 앞에 가서 한참 있다 오고 그랬거든요. 소방차 보니까 아이들 어릴 때 생각이 진짜 많이 났습니다. 남편과 둘이 있으면 아이들 어릴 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아이들은 자라는데 저희들은 추억 속에 머물러 있는 느낌도 있고요.
Is ninety-four years old and is a little finicky, old and also carved
평생 효도는 다섯 살까지 다 한다더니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에쏘가 여기 있네. Print shop.
Nineteen twenty-seven, they had ele- added electric motors, so all the industries were adding electricity to this. This press is still very manual, take each one out.
이건 찍어 준 건데,
아, 진짜? 아, 프린트 해가지고 아까 그리고 기계로?
어, 처음에 최초 개발된 건 천팔백팔십 년대인가?
어, 어,
전기로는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만들어졌다. 그 전기만 꼽은 거야.
어. 아, 그래?
아, 대박이네. 그때 벌써 이랬단 말이야?
이걸 다 줬어?
아니?
그러면?
그 앞에서 그 유심히 막 지켜보는 사람들 몇 명만 주더라고.
아, 그래? 열심히 봤나 보네.
내가 계속 쳐다보고 있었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질문했지.
음.
언제 개발됐냐고.
아, 그래?
음, 아무래도 내가 이쪽에 기계나 이런 데 좀 관심이 좀 많이 가나 봐. 와, 진짜 끝내주네.
Cumberland? 학교네! Village school. 학교야! 지도. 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그래, 공방이라고.
공방, 응. 도자기 있잖아. 그릇 같은 거. 그런 거 만드는 거. 여기 뭐 하는 데야?
The Pierce House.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남편하고
원래
집이네.
데이트 음, 꽤 괜찮더라고요.
가정집?
앞으로 몇십 년을 남편과 둘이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둘이서 잘 지내야 하는데요. 서로 맞는 건 진짜 일도 없는데 그래도 말이 잘 통하는 친구 같은 사이라서 저는 음, 앞으로 남편하고 남은 인생 참 잘 지낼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손잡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Are you selling something?
Uh, no, it's just, just for display.
Just, just for
But yeah, this is the general store.
어,
general store. Okay.
This building was built in the eighteen eighties.
eighteen eighty. Okay.
젤로가 있다. 젤로.
Yes, yeah, you'll see a lot of brands you'll recognize.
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